저희는 오늘 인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씨.
저희는 오늘 어디? <laughs>
저희는 오늘 대련에 갑니다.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네, 저희가 얼른 가야 또 즐겁게 노시니까.
아니, 너가 얘기해.
뭘 얘기하라고?
대련에서 봐요. 안녕. 아니, 무슨 공항이 엄청 한적하다.
아, 진짜.
아마 여기서 올 거야. 왜 이래요?
이거
아, 말을 왜 안 해? 왜 내한테 물어봐?
망한 것 같아요.
我现在在七号，七七号。
네, 저희 호텔이 중산광장 알로프트를 예약했는데 가는데 이십삼 분 정도 칠천 원밖에 안 나왔어요. 역시 중국은 택시비가 정말 싸네요.
왜 갑자기 비 오지? 진짜 비는 예보에 없었는데.
음.
망했다 진짜. 오늘 포토스팟도 가야 되고. 네 날씨 요게.
나 때문에?
네가 날씨 요기여서 그래.
너가 날씨 욕이잖아.
이야.
근데 미니바가 뭐 프리라고.
여기. 응, 미니바 프리에. 근데 여기가 위치가 좋아 엄청.
음.
시내 중심에 있어.
미니바 무료인데 펩시랑 저거 뭐예요? 세븐업? 두 개 있네요.
카메라가 잘 나오는 건지 모르겠네. 초점이 안 잡히는데?
어두워서 그런 거 아니야?
여기는 중산광장인데 대련의 시내 중심. 여기 포토스팟이 시계탑 앞에서 사진 찍는 건데 시계탑이 하나인 줄 알았는데 시계탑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모든 시계탑마다 지금 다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계탑 아무 데서나 찍어도 될 것 같아요. 한번 가볼게요. 시-, 어느 시계탑에서 사진을 찍어야지 예쁘게 나올라나? 이렇게 보면 다들 이렇게 사진 찍고 있어요. 우린 어느 시계탑에서 사진을 찍어야지?
우리 좀 한산한 데로.
아니, 예쁜 데에서 사진을 찍어야지. 근데 여기가 예쁘지, 예쁘게 나올 것 같지 않아?
응. 우리 지금 어디가?
우리 지금 인도 커리 먹으러 가는데, 내가 오, 육 년 전에 대련 여행 왔었을 때 그 치즈난을 진짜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거든.
응.
근데 아, 찾아보니까 아직도 거기가 있더라고.
근데, 아, 아.
그래서 지금 거기 가는 중?
아, 되게 뭔가 좀 익숙한 장면 아니야? 옛날에 일본에서
아니야, 아니야. 지- 아, 근데 입맛이, 입맛이 변할 수는 있는데 그때 당시는 그렇게 맛있었어.
너가 맛있다 해서 갔다가 진짜 더럽게 맛없었잖아.
그 치즈난이.
아니, 그때 일본도 너가 그렇게 맛있다 그래서 가서 우리 예약도 하고 그렇게 해서 갔는데 더럽게 맛없었잖아.
일단 먹어보자. 일단 먹어보고 평가해줘.
그러면 내가 냉정하게, 아, 만약에 별로면 너가 사?
어떤지. 오케이. 아니.
그건 아니야?
어.
냉정하네.
여기서 먹고 싶은 거 없어? 봐봐.
오징어링.
오징어링 하나 시킬까?
음, 요거 하나 시키고, 음,
이거 시키고. 아니, 왜 머쉬룸은 사십팔인데 포크는 사십오야?
뭐 이유가 있겠지. 모르겠다.
그러면 이거는 seafood 커리?
어, seafood 커리 하나랑,
슈림프? 아니, 여기는 그냥 머쉬룸 먹을까? 싼 거 먹자, 이거는.
그래?
Mix vegetable curry.
어, 좋아.
랑 여기는 먹지 말고 이거 치즈나.
어, 넘버원.
응, 이거 먹자.
오케이.
됐어. 两杯无糖可乐，还有一个鱿鱼圈，嗯，一个鱿鱼圈，嗯，是烤鸡块，还有哦海鲜咖喱，哦，还有鸡，呃，微辣，还有七种蔬菜，嗯，哦，还有这是烤鸡，够了吗？两两个人差不多。好了。 여기는 어디야?
여기는 러시아 거리. 여기 대련에 왜 러시아 거리가 생겼는지 알아?
왜?
이게 그 역사책에서 우리가 배웠는 건데, 우리가 처음 이제 하려면 청일 전쟁부터 시작을 하거든.
응,
이제 청일 전쟁으로 누가 이겼지? 일본. 어, 이제 일본이 이겨서 이제 시모노세키 조약을 맺잖아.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일본이 요동반도, 그러니까 이제 대련이 거기 속하지. 거기를 이제 갖게 돼.
응,
근데 주변국들이 그거를 이제 보고 있을 수 없잖아. 그래서 이제 러시아랑 프랑스랑 독일이 이제 막 압박을 넣거든.
응, 응,
압박을 넣어서 결국 이제 일본이 너무 억울하지만 이 지역을 다시 청한테 돌려줘. 요동반도를 이제 돌려주고 그게 이제 삼국간섭.
응, 응, 응.
들어봤어? 너 탔지? 아, 근데 그래 돌려주고 이제 청 입장에서는 이제 고마우니까 이제 이제 러시아가 청한테 그때 말을 하지. 야, 우리가 이렇게 도와줬는데 우리한테 뭐가 없냐? 라고 해서 이제 이제 어 이제 요동반도의 남부 지역 이제 대련이랑 리순을 이제 러시아가 갖게 되고 이제 러시아 문화가 이렇게 생겼지.
그래서 대련을 준 거구나. 청나라가.
대련이 되게 군사적으로 되게 중요한 지점이거든.
어.
항구니까.
아, 맨날 까먹어, 얘 이름.
아, 이름 자꾸 생각 안 나. 다섯 글자인데. 마.
근데 우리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도 러시아 어, 뭐 초콜릿이나 이런 거 뭐 어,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초콜릿?
아, 요거 여기 있다.
나 예전에 이거 샀었어. 이거
너무 귀여운.
초콜릿.
무서운데? 좀.
얘가 쟤 아니야?
이것도 안에 열면 다 그래도 있는 거예요? 가봐요, 가운데.
우와, 신기하다. 아이스크림 만들어주는 기계?
아니, 안에 화장해준다 가서 좀 받아봐.
무슨 얼마야?
근데 여자 옷밖에 없네.
아니야, 남자 백작 옷도 있을걸? 이거 앞에 거 진짜 건물이야?
건물 아니야?
사진이야? 건물이야?
그치?
아, 근데 생각보다 러시아 거리가 볼 게 없어.
어, 있네.
좀 너무 휑해. 날씨도 이런데. 먹어봐.
응, 잠깐만.
이 흑색 아이스크림의 맛을.
아, 谢谢.
먹어봐요.
음?
무슨 맛이야?
이게
바닐라야?
바닐라인데 무슨 맛이지?
뭐야, 맛 설명도 못해?
약간 요거트 맛. 아, 먹어봐.
생각보다 러시아 거리를 담을 게 없다.
응.
딴 데로 넘어가 보자. 아니, 무슨 러시아 거리에 서양 사람도 하나도 없고 관광객도 우리밖에 없는 것 같아. 너무 휑해. 여기는 폐공장을 개조해서 만든 곳 같은데 중국 에스엔에스에서 핫하다 해서 왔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니야.
Happy birthday. 월미도 약간 축소판 아니야? 잉어 뽑기. 기니피그인가?
어, 기니피그 같아.
가보자. 롤러장 어떻게 생겼는지.
어, 아싸 롤러스케이트장이네?
직원 혼자 타고 있어. 없어, 사람이 하나도.
운영돼요, 이거?
돌면 나와?
다 보이잖아. 난 코코넛 커피 라떼.
코코넛에 라떼가 아니야. 라떼로 먹을 거야?
어, 코코넛 라떼. 그거 먹으래. 그게 맛있대.
여기 보면 매장에 포스기가 없어.
응, 응, 응,
근데 우리는 외국인이어서 중국 번호가 없어서 주문을 못 하는 거야.
응.
그래서 저 직원분이 뭐지? 자기가 자기 걸로 결제를 하고 내가 위챗페이로 돈을 붙여줬어.
그러면 여기는 아예 외국인이 못 사해?
아니, 그런 거는 아닌데 뭐 방법이 있겠지? 근데 뭐 지금 약간 그런 식으로 결제를 했어.
다행이다. 오늘 루킹커피의 시그니처 음료 코코넛 라떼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그냥 라떼랑 달라?
아니, 코코넛 맛 되게 진해.
그건 코코넛 향이 나는 라떼야? 그냥?
응. 그냥 라떼에 코코넛 시럽 넣은 느낌인데 코코넛 향 되게 진하고.
코코넛 시럽이 아닐 텐데 그거 코코넛 워터를 넣었을걸? 근데 엄청 달아?
응, 엄청 근데 시럽 같은데? 코코넛 워터 아니야?
아니야. 주문할 때 보니까 시럽이 아니었어.
달라.
진짜?
워터 아닌 것 같아.
그래? 알겠어.
여기가 잘 나와. 저희는 이제 발 마사지를 받으러 갑니다. 근데 대련은 어딜 가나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왜 그래요?
모르겠어요. 여기 약간 유령 도시 같아요.
그리고 오늘 비 온다는 예보도 없었는데 하루 종일 비가 오네요. 내일은 안 오겠죠?
주말까지 날씨가 이렇다고 하는데?
그럼 망하는 거 아니야?
모르지. 지켜봐야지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마사지 받으러 가겠습니다. 안녕.
택시 아저씨는 이걸 왜 해놨을까? 이거 벌레 들어오지 말라고 해놨겠지?
어, 그런 거
빵꾸 뚫렸어요.
하지 말아요.
빵꾸 뚫렸는데? 쓸모가 없어요.
와, 이건 뭐야? 진짜 많이 나와.
야, 많이 걸어서 그래, 평소에.
또 맨날 차 타고 다니는데.
뭔 소리야. 이거 이 정도면 피 쏠리는데? 아파. 많이 아파. 나막신. 疼不疼？有点疼。 짜라란. 깨끗. 애기발.
아니, 각질 거의 일 센티미터 벗겨냈어.
유유. 여기 어디야?
야, 여기 클럽 아니에요?
어?
여기 클럽인데?
와우, 이거 봐. 이거 사자상.
어, 거의 클럽이야, 지금. 대박.
여기 야시장 있다고?
여기 서안로 야시장. 저기가 입구.
대련의 사람은 여기에 다 있네.
아니, 사람이 여기 다 있었네.
여기가 약간 명동 같은 데나 보다.
어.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진짜 대박이다.
야, 너도 여기서 가서 Like 제니 쳐라.
<laughs> 아니에요.
이거 가보자. 가자, 여기.
여기가 대련 실내?
서안로, 맞아.
실내 야시장?
서안로 야시장, 칠레 야시장이.
들어가겠습니다. 마라 냄새가 엄청난다.
나 코 막혔나봐, 냄새. 어? 여기 아닌데?
여기 맞아요. 여기 이렇게. 여기가 야시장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
한번 둘러볼게요. 나는 야시장이라고 해서 뭔가 음식만 있는 줄 알았는데
나도. 음식만 있는. 대련 레고다. 어, 이런 거 너무 귀여운데.
귀여운 게 많다. 와, 여기도 뭐가 많아. 그래. 이렇게 만들어주나 봐.
팔찌 만들어.
약간 대련이 해안가 옆이어서 이런 게 많어.
음. 우리 일단 한 바퀴 돌아보자.
어.
이러네.
이거 그 매운 마라 소스 맞아.
호보지. 응.
약간 찬 거, 그치?
응. 아, 여기 뭐 냉면피 뭐 이런 거 유명한 거 있어.
냉면피?
냉면.
아, 나 마라 땡겨. 어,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이거. 량피. 나 좀 이따 량피 살래.
나 그, 그 양피 먹다가 나 혀 깨물어가지고 진짜 고생했잖아.
언제였지? 기억이 안 나. 이거 뭐야? 고구마 말랭이.
아, 맞네.
어?
맛있겠다.
어, 띠과.
어, 이따가 사갈까?
어.
맛있어 보여.
어, 인절미.
아,
아, 엄청 크다.
그러게.
뭐 먹고 싶어? 토fu? 이거? 시에?
응. 와, 이런 먹고 싶은 거 몇 개씩 담자.
먹고 싶은 것도 뭐 있어?
이런 연근도 먹을.
두부피? 이거 맛있겠다.
응.
이 연근?
이런 거 해산물은
오징어? 오징어 먹고 싶어?
좀 비릴라나? 아니면 이거 어묵 같은 거?
이게 뭐야?
아, 이거 뭐 이거 담자. 가리비, 가리비.
이게 뭐야? 가리비?
这是什么呀？麻辣龙虾吗？
소고기. 그만 다.
응.
이거 일 인 세트 메뉴. 아니, 이거 봐봐. 너무 영롱해. 베이징 烤 鸭가.
아, 요, 요건가 보다.
이거 봐.
요거 주나 보다.
너무 영롱하잖아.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 이거 어떻게 그냥 지나가.
작은 거 사자.
现在可以吗？不行。
我们那个不要叫，我们那个不要叫。
뭐가 제일 맛있어?
음, 이거 烤冷面도 맛있고, 이거를 이게 다 끊어졌어. 음, 要一杯芒果冰淇淋杯，一杯，两个勺子，谢谢。
아니, 뭘 이렇게 많이 사?
아니야, 이제 해바라기 씨도 사야 돼. 해바라기 씨 맛있어.
아니, 먹지도 않으면서.
아니야, 먹어. 내가 이거 먹는 방법을 알려줄게.
尊敬的顾客，感谢您一直以来对贝克优超市的支持与信任。
谢谢。 보여요?
약간 고구마 말랭이랑 좀 달라.
고구마 쫀득이?
이게 음, 껍질까지 튀겨가지고, 튀긴 게 아니고 말려가지고 맛있어.
쫀득해? 달아?
맛있어.
인사해줘요.
아까 마트에서 사온 납작복숭아인데 얼마 줬지? 팔천 원? 팔천 원 주고 샀습니다. 그 과일집 아저씨가 이게 빨간 게 맛있는 거라고 해서 이걸로 사왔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납작 복숭아가 원래 중국에서 유명한 거야? 옛날에 그 유럽 갔을 때, 어, 다 이거 먹더라고, 납작 복숭아.
맞아, 이거 유럽에는 있는데 딱 이 시기에 나오는 것 같아. 작년에도 이 시기에 중국 왔을 때 납작복숭아가 팔았어.
근데 한국은 왜 없지?
한국 모르겠어.
한국에서 잘 안 보이지?
개량을, 개량을 못하나?
잘 거의 못 본 것 같아. 다 먹어보겠습니다.
모르겠어. 먹어볼게. 음! 진짜 맛있어.
달아, 달아.
엄청 달아.
맛 표현해줘.
그냥 복숭아 같아. 근데 엄청 달아.
근데 지금 되게 노숙자처럼 나. <laughs>